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저는 아직은 마스크를 하고 다니는데요. 실제 밖에 나가봐도 많은 분들이 아직은 마스크 하고 다닙니다. 집에 어린 아이가 있기 때문에 저도 가능하면 마스크를 쓰고 다니려고 노력하는데요. 그런데 마스크를 잘 착용하는 것만큼 마스크를 잘 관리할 필요도 있습니다. 보통은 집에 들어오면 현관문에 이렇게 마스크 걸이대를 두셔서 이렇게 걸어 두셨을 텐데요. 조금 더 신경 쓰시는 분들은 마스크 소독기 같은 거 이용하셔서 이렇게 넣어놓고 소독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마스크 특성상 안쪽을 완벽하게 소독하기가 좀 어렵고 매번 여기 넣고 소독하는 거 너무 귀찮아서 몇 번 해보다가 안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생각한 게 그냥 이렇게 걸어놓고 소독까지 가능하면 정말 좋겠다 싶은데요. 그런데 그런 제품이 있어요. 브리코 스틱팟 마스크 살균기를 소개하려 하는데요. 제품 박스를 열어보면 안에 이렇게 종이로 된 또 포장이 나옵니다. 제품 포장은 환경을 생각해서 대부분 다 종이로 돼 있어서 재활용이 가능하고요. 이게 스틱팟이라는 살균기입니다. 그리고 안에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이게 UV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경고문이 있고 UV를 테스트할 수 있는 테스트 카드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제품 아래쪽에 본체 부분이 있고요. 위쪽 부분에 이제 마스크를 걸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디자인도 상당히 깔끔하게 이쁘게 생겼어요. 아래쪽에는 이제 빛을 감지하는 부분이 있어서 자동으로 마스크가 올라가면 살균기가 켜지고요. 마스크가 떨어지면은 자동으로 꺼지는 타입입니다. 아래쪽에 USB-C 단자가 있어서 USB-C를 이용해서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 후면 부분에는 자성이 있어서 금속으로 된 현관문에 붙이면 탁 붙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 on off 스위치가 따로 있고요. 그런데 현관문이 철제가 아니라 나무문일 수도 있잖아요. 또는 이제 자동차 같은 데 붙여놓고 사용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사무실에 쓴다거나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도록 자석 스티커가 있습니다. 이걸 붙여놓으면은 이게 탁 이렇게 달라붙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디든지 고정해서 붙일 수가 있습니다. 제품 본체 부분에는 UVC가 나오는 LED가 있는데요. 제가 테스트실을 이렇게 올려보니까 색이 변하는 게 보이죠. 이렇게. 그래서 태양빛에서 여러가지 파장, 자외선 파장이 있지만은 UVC가 가장 강하고 살균력이 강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다양한 곳에 활용되고 있는데요. 뭐 옷을 살균한다든지 또는 이제 뭐 전력을 갖다가 뭐 대량으로 공급할 수 없는 곳에서 만약에 뭔가 소독을, 물을 소독한다거나 했을 때도 이런 방식을 이용해서 소독을 할 수가 있어요. 덕분에 이렇게 작은 살균기를 만들어서 마스크를 소독할 수 있는데요. 실제 사용할 때는 현관문에 이렇게 붙여놓고요. 자석이기 때문에 뭐 편하게 위치를 정해서 붙이면 됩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걸 수 있는 부분이 여러 부분이 있는데 저는 이런 마스크죠. 위쪽에다 이렇게 걸면 돼요. 그냥 걸면은 처음에 파란불이 깜빡깜빡거립니다. 확인을 위해서 이제 파란불이 깜빡거리는데 30초 동안 깜빡거리다가 그 다음에 2분 동안 계속 켜져 있으면서 소독을 하게 돼 있습니다.
실제 사용해 볼 때 너무 편리했는데요. 그냥 올려놓으면은 자동으로 감지해서 소독이 되고, 소독이 되고 있는 도중에도 제가 만약에 쓰고 나가야 돼서 그냥 들고 나가면 자동으로 이렇게 전원이 차단이 됩니다. 그래서 자외선을 실제로 눈으로 본다거나 그럴 일은 없어요. 물론 본다고 해서 장시간 보지 않는 이상은 눈에 그렇게 해롭지는 않은데요. 물론 볼 수가 없다는 거죠. 대부분 다 이런 안전장치가 잘 돼 있습니다. 제가 검은 마스크도 사용하는데 이렇게 검은색 마스크나 하얀색 마스크, 색깔 있는 마스크, 모양이 다양한 것 여러 가지 다 써봤는데 소독이 다 잘 됩니다. 이거 위치를 이 위에 올려놨는데 만약에 위치가 안 맞으면 아래다 놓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어린이용 마스크 같은 경우 크게 작죠. 그래서 아래쪽에 놓으면 딱 맞아요. 그래서 그냥 위치를 자유롭게 조정해서 어떤 마스크든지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스틱팟은 가족 구성원 인원수에 맞춰서 가지고 있으면 제일 좋긴 한데요. 근데 한 개를 이용해서 집에서 사용하고 들고 나가서 사무실에서 사용하고 또 들고 와서 집에서 사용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자석으로 쉽게 부착이 가능하다 보니까. 근데 두 개 정도 구매를 하셔서 집에 만약에 3명이라고 하더라도 소독을 해놓고 소독 끝나고 나면 이제 옮겨 놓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일 편한 거는 가족 구성 인원수에 맞춰서 구매하는 게 제일 좋긴 하더라고요. 그냥 걸어 놓으면은 이게 마스크를 그러니까 보관하는 역할도 하면서 소독을 한꺼번에 하니까요. 실제 사용해 볼 때 blue LED, 그러니까 UVC죠. UVC가 나오는 빛이 이렇게 한 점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마스크가 너무 복잡한 모양으로 생겼다거나 너무 많이 접해 있다거나 그러면 특정 부분은 소독이 좀 덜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은 가운데 부분이 이 입이 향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쪽 부분은 소독이 거의 완벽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시험 성적서 같은 거 봤을 때도 소독이 잘 된다고 나오는데요. 근데 일부분, 끝부분이나 이렇게 빛이 잘 안 닿는 부분은 조금 덜 소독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소독을 안 하고 사용하는 것보다는 소독하는 게 훨씬 더 안전합니다. 그리고 이게 소독이 잘 되는 게 느껴진 게, 한참 소독을 하고 있는 도중에 갑자기 마스크를 벗어서 써보면은 약간 소독했을 때 느껴지는 비릿한 향이 느껴집니다. 좀 보면은 컵이나 이런 거 살균하는 좀 강한 기계들 있잖아요. 그것도 소독할 때 이렇게 꺼내서 냄새 맡아보면 약간 좀 이상한 향기가 나는데요. 소독하는 향기가. 근데 이것도 그런 향이 나더라고요. 물론 그런데 실제 사용할 때는 이렇게 걸어 놓고 한참 있다가 제가 이게 소독 끝나고 난 뒤에 그때 벗어 쓰겠죠. 그래서 쓸 때 무슨 이상한 향이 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소독이 되고 있는 도중에 갑자기 쓰면 그렇다는 얘기고요. 사용 시간은 한 2주 정도는 너끈하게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물론 마스크를 사용하는 시간이나 얼만큼 자주 거는지에 따라서 사용 시간은 좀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좀 아쉽다면 충전이 필요할 때 빨간색 LED가 깜빡거리는데요. 근데 이게 마스크를 걸어 놓고 나면은 잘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검은색 마스크는 특히나 더 잘 안 보이고, 그래서 깜빡하고 있다가 소독이 잘 됐겠거니 하고 열어보면은 실제로 이게 전원이 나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위쪽 부분에 빛이 난다든지 소리가 난다든지 하면은 금방 알아챌 텐데 그게 조금 아쉽고요. 그런데 배터리가 생각보다 금방 충전됩니다. 5W로 충전이 되는데 생각보다 금방 충전돼서 배터리에 대한 스트레스 그거는 그렇게 심하진 않더라고요. 실제 사용해 봤을 때 이 제품은 디자인이나 완성도가 상당히 좋아서 꽤 좋았습니다. 그리고 더 강력한 성능을 내는 소독기나 이런 것도 있겠죠. 그런데 사용하는 방법이 좀 복잡하거나 절차가 까다롭다면 처음에 몇 번 사용해도 나중에는 사용하지 않게 돼요. 근데 이거는 현관문에 걸어 두니까 원래 마스크를 걸어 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걸어 두는 거 걸면서 소독까지 같이 되는 거라 깜빡하지 않고 계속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이 제품은 Made in Korea, 한국에서 생산된 제품인데 그래서 좀 더 믿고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AS도 상당히 잘해주는 거로 알려져 있는데 좀 더 오래 사용하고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스크 소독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구매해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참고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